만드는 걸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걸 좀 넘어서 아예 대신 만들어주기까지 하는,
이 친구가 일 분 만에 답을 해주니까 한 시간 동안 고민하는 과정 자체가 사라지고.
본인 혼자서 진행을 할 수 있고 하루 이틀 만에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좀 요즘에 뭐 해외에서 매우 유명한,
몰래 혹은 대놓고 쓰고 계시는 걸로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을 나눌 주제는 요즘 굉장히 핫한 키워드라고도 생각하는데 바이브 코딩. 사람들이 어떤 프로덕트를 만들고 일을 하는 방식 자체가 변하다 보니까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오늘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귀한 두 분을 모셨는데 서로 뭐 하시는 분인지 간략하게 자기소개 먼저 하고 시작할까요?
저는 지금 현재 어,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솔루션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또 하나 추가적으로 오늘 모신 이유가 소위 말하면 바이브 코딩이라던가 바이브 워킹 하는 분들을 많이 모아서 우리가 커뮤니티 build up도 하고 있고 그런 흐름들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좀 이야기해 주시고자 오늘 자리를 하게 됐고요. 우리 옆에 계신 분, 뭐 하시는 분이십니까?
저는 프레젠테이션 에이아이로 만드는 도구인 스냅덱 만들고 있습니다.
네.
러버블이나 커서 같은 게 많이 유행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 도구를 Lovable for Presentation, Cursor for Presentation 이렇게 얘기 많이 하는데요.
뭐 러버블이니 커서니 좀 요즘에 뭐 해외에서 매우 유명한 뭐 코딩 AI tool이죠. 예, 바이브 코딩 tool을 언급하셨는데 참 이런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바이브 코딩이 뭡니까?
캐나다 컴퓨터 과학자가 처음에 얘기한 단어인 걸로 알고 있는데 바이브 코딩 tool이라고 불리는 막 러버블이라든가 커서라든가 이런 툴로 아, 나 이런 거 만들어줘, 이런 거 좀 만들고 싶어, 이런 걸 요청을 했을 때 만드는 걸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걸 좀 넘어서 이제 아예 대신 만들어주기까지 하는 이런 것들이 좀 바이브 코딩인 것 같습니다.
에릭이 생각할 땐 바이브 코딩 이 뭐예요? 바이브 코딩이?
단어 자체가 바이브를 탄다 라는 개념에서 온 거예요.
바이브 느낌인가? 필?
챗지피티 같은 이런 AI 서비스가 나오고 나서 그냥 개발하다가 그 친구한테 그냥 바로 물어봤는데 이 친구가 일 분 만에 답을 해주니까 한 시간 동안 고민하는 과정 자체가 사라지고 일 분, 이 분 뒤에 이제 만들어지는 거를 경험하니까 이게 그냥 그 흐름이 끊기지 않아서 바이브를 타고 있다. 빠르게 이렇게 축축축축 치고 나갈 수 있는 컨셉을 잘 녹여낸 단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뭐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바이브 코딩이 될 수 있는 기술적 근간이 뭔 거예요?
지피티라는 게 기본적으로 사전 학습된 데이터로 사용자 요구에 맞게끔 꺼내주는 트랜스포머 언어인데요.
네.
코드 데이터라든가 피알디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아, 엄청 쌓여있겠지.
근데 그런 거를 뭐 요구를 했을 때 기존의 어떤 요구랑 비슷했던 거에서 이런 코드가 나왔을 때 좋았을 것 같다, 이런 것들이 좀 잘 정제돼서 나와가지고 사용자를 좀 만족을 시켜주는 건데요. 사용자가 요구하는 것들에 대해서 만들어줄 수도 있고, 레퍼런스를 넣으면은 아, 저런 레퍼런스는 보통 이렇게 만들어졌어, 이런 것들을 좀 찾아가지고 만들어주는 게 좀 강하게 있고, 거기 기술에 조금 더 얹어서 커서나 이런 도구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다양한 언어 모델을 다 사용을 할 수 있게 할 수 되어 있는데 코드 베이스라든가 혹은 사용자가 대화를 나눴던 이런 것들을 다 caching을 해가지고 그걸 메모리로서 쓰기 때문에 사용자 의도를 좀 더 잘 기억하고 점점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는 기술이 있는 것과 아까 이야기했던 지피티 같은 언어 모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이브 코딩으로 진짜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AI 그 에이전트 tool들 있잖아요. 챗지피티, Claude, Genspark 이런 식으로 다 다양하게 있는데 걔네들마다 잘하는 영역이 조금씩 다르, 다르잖아요.
툴마다, 언어마다.
네. 만들려고 하는 게 무엇인가에 따라서 좀 더 잘 성능이 나오는 핏이 맞는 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Codex나 이제 뭐 Gemini나 뭐 이런 원천 모델을 가지고 개발할 때 사용하는 아이디이나 이런 개발 툴들에다가 끼워 넣어가지고 코드를 짜면서 에이아이랑 같이 붙어서 같이 co-building하는 진짜 복잡한 구조의 솔루션들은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는 상황이고, 좀 더 앱을 빨리 만들어서 런칭하게 돌아가는 거에 집중하는 거에서 시작하는 기업들은 점점 점점 고도화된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것들을 제공하려고 가는 거고, customization이 가능하고 이런 raw, raw한 인프라를부터 시작하는 회사들은 쉽게 빠르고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걸 패키징 하려는 방향으로 지금 이렇게 오고 있는 느낌이 저한테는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럼 실제 바이브 코딩이라는 게 개발 실무다, 꼭 스타트업이 아니라 기업 전체를 봐도 많이 침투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해요?
좀 많이 침투를 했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개발을 아시는 분들은 바이브 코딩 tool을 더 쓰기 유리하고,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도 vibe coding tool 쓰면은 어 우리 단건 이벤트 하나 진행하고 싶은데 그거 개발자한테 요청해서 진행하면은 막 디자인도 해야 되고 개발도 뭐 어떻게 짜야 될지 기획도 같이 하고 해야 되는데 그걸 본인 혼자서 진행을 할 수 있고 하루 이틀 만에 만들 수 있다 보니까 다소 침투해 있고, 비개발자분들은 이렇게 많이 이미 쓰고 있고 개발자분들도 침투하기 시작해가지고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몰래 혹은 대놓고 쓰고 계시는 걸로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좀 더 일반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직도 네. 많은 사람들이 모른다. 아는 사람들의 세상에서는 많이들 쓰고 계신 것 같은데 바이브 코딩으로 뭘 만들어봤냐라고 물어보면은 그렇게 경험 안 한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 같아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뭐예요? 그냥 Claude Code 많이 쓰나요?
삼월, 사월 이때만 해도 커서가 완전 대세였고, 요즘 같은 경우는 바이브 코딩이라는 게 유행이 되다 보니까 어, 난 코딩 모르는데 바이브 코딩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Lovable, Replit 많이 가시는 것 같고, 커서랑 Claude Code라든가 뭔가 이런 것들이 나눠지는 거는 사용하시는 분들이 커서의 경험이 너무 좋아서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 Claude Code를 쓰시는 분들은 아, 나는 계속 터미널에서 하는 거가 편하니까, 개발자분들은 터미널 사용하시는 게 굉장히 익숙하니까 그런 일에서 좀 일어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구글에서 낸 뭐 Opal 같은 것들라든가 OpenAI Agent Kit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 바이브 코딩의 좀 다음 단계의 제품이라고 저는 좀 보고 있었거든요.
어떠, 어떻게 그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그 발표하고 나서 보니까 제가 부킹닷컴 치고 거기 뒤에다가 아, 모스콘 센터 근처에 있는 숙소 찾아줘 이러면 이런 걸 챗지피티 안에서 수행을 해주기도 하고, Gemini에서 난, 낸 Opal 같은 경우에도 뭐 기존에 엔팔엔이라든가 Make라든가 이런 dialog 기반의 자동화 네. vibe coding tool이라고 하는 범주 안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런 툴들에 대해서도 뭔가 공룡들이 한 번씩 진입을 해보고 있다?
어떤 제미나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챗지피티라고 하는 거를 사람들이 메인 도구로서 쓰게끔 하는 어떤 시도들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좀 느꼈습니다.
비엔지니어들은 주로 어떤 식으로 뭘 많이 쓰는 거예요?
Lovable 주로 많이 쓰는 것 같고 Replit 많이 쓰는 것 같고 하는 것 같습니다.
러버블을 많이 쓴다. 어.
Lovable Replit 가장 많이 쓰는 거 저도 공감하고 Bolt도 많이 쓰시는 것 같고요.
네. 이 세 개의 뭔가 차이가 좀 있는 거예요?
Lovable 같은 경우는 조금 랜딩 페이지를 만약 만든다고 하더, 한다고 하더라도 가이드도 같이 주면서 아, 이걸 한번 Supabase에 붙여볼까?
Supabase는 조금 더 서버 사이드?
완전 비개발, 기획, 마케팅 이런 스러운 디비 연결이라던가 백엔드 연결 같은 거를 좀 친절하게 알려주면서 나아가는 서비스인 것 같고, Replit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자기가 혼자 다 해버리는 느낌이 좀 강하게 있는 것 같아요. 뭐 A부터 D까지만 요구를 했는데 아, A부터 F까지는 있어야지 제품이 나올 것 같다 하면은 F까지 쭉쭉 가버리는 느낌이 좀 강하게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글 AI 스튜디오가 입문하기에 너무나도 좋다 생각해요. 접근성 일단 구글의 어카운트들이 다들 있고 이제 구글이 뭐 나노 바나나나 이런 모델들을 되게 많이 여러 분야로 만드니까 그냥 익숙한 구글에서 만든 거기도 하고 하니까 시작하기는 진짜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하나로 다 되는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각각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지금은 일단 다 해가지고 그래야지 사용자 경험도 모이고, 어떻게 보면은 경쟁사가 뭘 잘해서 지금 인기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모아야지 저희 입장에서도 성장하기에 좀 유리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용자가 좀 쪼개져서 혹은 사용자 한 명이 여러 도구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브 코딩이 기본적으로 모든 걸 다 짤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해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러면 바이브 코딩은 아직은 그 정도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불만족감들이 있는 것 같다.
확실한 어, 어려움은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이 들어요.